이번에 준비한 건축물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에서 자유롭게 울타리를 만드셔가지고 테두리를 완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전에 만든 건축물의 울타리 간격은 가로 세로 팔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이상 키워서 작업을 하셔도 되고, 저랑 똑같이 맞춰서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보다 축소해서 더 작게 운영을 하셔도 됩니다. 자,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는 다른 건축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